혼자서도 척척 욕실에 쏙 들어가는 앙증맞은 아기 거울 어떠세요? 마드 아크릴 거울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귀여운 디자인으로 욕실을 화사하게 만들어준답니다. 안전한 아크릴 소재라 깨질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아이 스스로 양치하고 세수하는 습관을 길러주는 건 덤. 튼튼하게 부착되니 떨어질 염려도 없어요. 다양한 디자인 중에서 아이 취향에 맞는 거울을 골라보세요. 안전한 아크릴 소재는 기본, 귀여운 디자인과 튼튼한 부착력까지 아이가 거울 보면서 혼자 양치하는 습관 정말 좋겠죠? 실제 사용 후기를 살짝 엿볼까요? 고래 모양 거울이 너무 예뻐서 욕실 분위기가 확 살아났다는 후기. 아이가 거울 보며 물놀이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고 혼자서도 잘 놀아서 육아가 한결 편해졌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토끼 모양 거울을 보고 아이가 까르르 웃는 모습이 사랑스럽고 거울 덕분에 욕실 가는 시간이 즐거워졌다는 후기도 있어요. 아이 스스로 손 씻고 양치하는 습관을 길러줄 수 있어서 만족스럽고 안전한 소재라 안심된다는 의견도 많답니다. 디자인도 예뻐서 아이 방 분위기가 화사해졌다는 칭찬까지 정말 아이 있는 집에는 강추템이 아닐까요?